외상 매입 그랬죠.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이 가장 어렵잖아요. 그죠? 마지막을 할 줄 알아야 되잖아요. 마지막이 보면 요거잖아요. 그죠? 요거를 이렇게 딱 간추려 가지고 이렇게 지금 흐름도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래서 요거 두 개 같이 있죠. 한꺼번에 할 수 있냐 이거잖아요. 따로 해도 돼요. 따로 이렇게 위에 하고 이렇게 해도 돼요. 상관이 없어요. 근데 같이 하라는 말이 없잖아요. 그죠? 따로 해도 돼요. 따로 따로. 그래서 이렇게 해서 요거는 회계처리를 그냥 대변에 가서 개발비 그 금액이 18 이렇게 하고, 무형자산 상각비는 단기에 있죠. 배분해야 될 금액 100만 원이고 나머지는요 무형자산 손상차손 있죠. 이렇게 해서 나머지 이렇게 잡으면 되겠습니다. 이제 하단 분개 있죠. 요만큼 나갔는데 빠졌는데 1,000원 남기고 다 없어졌잖아요. 지금 여기 1,500원인데 아니 1,850만 원 있었잖아요. 1월 1일 시점에. 근데 기말에 남아있는 평가 금액은요 다 이거 1,000원밖에 없잖아요. 솔직히 1,000원만 남기라 이 말이잖아요. 다 없어졌는데. 그러니까 이만큼이 1,000원 남기고 다 빼고, 그리고 배분한 금액 100만 원 배분하고 나머지가 뭐야? 손상차손이 되는 거 아니에요. 그렇게 밀어가지고 확인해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우리가 지금 결산분개 했잖아요. 그죠? 그러면 우리가 결산까지 해서 전표까지 20점이라고요. 전표는 12점, 요거는요 8점, 이렇게 20점이라고요. 그죠? 그럼 결산은 최소한 3개는 맞아야 돼요. 이건 틀렸더라도. 아, 이거 틀려도 괜찮아요. 합격해요. 다 어떻게 뭐 100점 맞아 합격하는 게 아니잖아요. 90점? 목표를 90점, 나는 90점 아니야. 100점, 95점 맞을 거야. 그렇게 하지 말고, 그렇게 하려도 희망사항이 잘 안 돼요. 그 희망이지, 그죠? 잘 안 돼요. 제가 그 가르쳤던 친구 중에서 최고점이 91점이었는데 걔가 먼저 말씀드렸잖아요. 그죠? 95점 이상 맞을 거라고. 엄청나게, 그죠? 근데 결국은 안 되는 거야, 그게. 그 친구는 제 기억으로는 그 예전에 그 기출문제 풀이집 있잖아요. 한 뭐 20회 정도 묶여져 있는 거, 그거를 5회독 했어요, 5회독. 이 과정 하면서. 5회독 정도 했어요. 매일 하루에 막 서너 번씩 풀어보고 뭐. 아니, 그 정도에는 다 배워요, 뭐. 그죠? 뭐 제가 불합격이 될 거라고 생각하지는 않는데 점수가 문제죠. 근데 여러분은 그럴 필요가 없다고요. 그렇게 하는 사람 잘 못 봤어요. 그죠? 그냥 70점만 넘기면 되겠어요. 아시겠죠? 네, 70점만 넘기면 돼요. 너무 하나에 대해서 있죠. 뭐 이런 분이 있어요. 하나를 못 풀면 뭐 전체가 완전히 사단이 나는 것처럼 그죠? 뭐 한숨 쉬고 이런 분이 있어요. 그게 아니고 우리가 100점을 다 맞게 해줄 수는 없잖아요. 이게 틀릴 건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 논점이 어려우면 우리 시험은 이렇게 직접 선불을 하면 안 돼요. 항상 피해줘야 돼요. 너무 어렵잖아요. 그럼 피해주면 돼. 나머지만 전부 다 하더라도 합격할 수 있으니까요. 그렇게 보면 돼요. 자, 근데 원천하고 뭐 소득이 있는데요. 원천 쭉 보면 뭐요? 근데 이때 좀 어려웠던 부분이 부분 감점이 됐을 거라고 좀 봐요. 그죠? 우리 배웠는데 이게 퇴직금을, 그죠? 이연할 수 있잖아요. 퇴직금을 받았지만 이 퇴직금을 이연 계좌에 집어넣으면 퇴직소득세를 당장 부과하지 않고 나중에 뭡니까? 연금 형태로 받으면 연금소득으로 과세되고 일시금 받았을 때 뭡니까? 그때 세금을 내니까 이연할 수 있는 거잖아요. 요 점이 좀 논점이 됐다는 거예요. 요 점이 몰랐다 하면 나머지 가지고 여기에서 보면 얘는 맞춰야 되고 2점. 얘는 그냥 아무것도 아니니까 맞춰야 되고. 아, 근데 요 논점 있네요. 그죠? 의제 경비보다 실제 경비가 더 크잖아요. 큰 걸 해야 되지. 우리 max 규정이니까. 근데 실질적으로 실제 경비가 더 들 수는 없거든요. 현실적으로는. 근데 이제 이건 논점이 있잖아요. 그냥 막 마구잡이 한 거 이렇게 요것도 덤벙된 사람은 2점이 날아가고 요거를 날리면 어떻게 돼요? 여기 8점 중에 8점 되게 많이 주네. 그럼 요거 그죠? 8점 주니까 여기서 일부 어느 정도 감점이 있겠죠, 그죠? 한 2점 이상은 있을 거니까 요거 해서 넘어가야 돼요. 그 정도의 위험 회피는 됐어야 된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그런 약간의 의도는 있는 거잖아요. 됐고. 그 다음에 얘는 또 기본적인 거, 이거 물어보네요, 그죠? 그 무역회사 다닌 분은 되게 쉬운데, 너무 많이 본 수필증을 보면, 그죠? 54번 결제란이 일단인데, 이거 보면 되는데. 그래서 CFR이 기본, 요거는 수출 직계용 금액이고, 실제 우리 거래한 금액은요, CFR이니까 이게 freight가 있잖아요. 그래서 cost freight 약자니까 FOB에다가 freight가 운임을 더하니까 34,500불을 우리가 거래 금액으로 봐서 이게 매출액 잡는 거잖아요. 그죠? 근데 수출 신고 필증에는요, BL, 선적일이 없어요. BL을 봐야 돼요. 선하증권을 봐야 되는데, 여기 주고 있죠. BL에는. 이거 환율 적용하라 이 말이잖아요. 그리고 돈은 후불이네요. 그러니까 이때 환율 적용하면 되게 쉽네요. 그죠? 1,000원 때리면 3,450만 원 매출이네요. 그죠? 외상 매출 잡고 뭐 그래 어렵지 않게 할 수 있는 것 같은데 뭐 그런 정도. 요거 이제 그거 보는 거 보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대손세 공제 신고서는 어떤 거냐면 여기서 대손되는 것만 집어넣기, 그죠? 요거는 대손이 지금 부도 발생이 2018년도 1기잖아요. 근데 부도 발생이 1기잖아요. 6개월이 지나야 되고 이거는 대상이 안 되고 투명인간, 그죠? 패스하면 되고, 얘는 보니까 시효가 완성이 되고, 그럼 요 금액 1.1 해서 있죠. 110분의 10만큼을 하면 이 금액이 66만 원인가요? 그죠? 아마 66만 원 될 거야, 아마. 치면은 60쯤 될 거고. 얘는 회수불능에 따라 파산에 관한 법률에 따라 회생인가 받았으니까 그때 됐잖아, 그죠? 근데 공고빌도 잘 봐요. 너무 막 길면 뭐 2018년이니까 2011년도, 12년도 이렇게 나오면 뭔가 안 맞다는 거죠. 그건 별로 문제 안 되고. 그럼 요거는 여기 2240만 원이네? 이거 66만 원이랑 240만 원 공제된다 이거잖아요. 요거 한번 해봐라. 이거 아주 뭐 요건 되는 거 두 개 기본적인 거예요. 회수하는 건 어떻게 하죠? 마이너스였고, 그죠? 우리 신고서에 요거 대손금 공제 신고서에는 회수하면 마이너스 집에 있는 거 그거까지 뭐 하시면 돼요. 아, 예? 자꾸 나오네요. 타개정 대체. 타개정 대체라는 건 뭐냐면 우리 제품을 다른 용도로 사용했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 내역이 쭉 나와 있어요. 시험 연구비로 사용하고 쭉 나와 있죠. 여기에서 간주 공급에 해당이 되는 거, 재화의 간주 공급에 해당되는 거래를 뭐야? 이 중에 간주 거래를 신고서에 반영해 보세요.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근데 매입 매출 전표 입력해 봐라 이 말이잖아요. 분개는 생략. 그리고 확정세 신고서 해봐라. 그러면 간주 공급에 해당되는 거 뽑아내야 돼요. 그리고 얘는 매입세 공제를 다 받았어야 되죠. 간주공급이 되면. 그러니까 안 해야 될까? 모든 자는 매입세 공제분이라 가정하고, 매입세 공제 받고 이거를 시험 연구비로 사용하고 수선비로 사용하고 기부금으로 사용하고 괜찮아요? 오로지 되는 거는 사업상 증여 여기에 해당이 되죠. 여기에 금액이 얼마예요? 시가 기준. 14분 건별에서 시가를 기준으로 하면 돼요. 그거를 매입매출 전표 입력하고 돌리면 돼요. 그러면 과세 기타 쪽에 반영이 될 거 아닙니까? 그까지는 한번 해보라는 걸로 하시면 돼요. 그러면 일단은 요거 해볼게요. 부가치세부터 먼저 해볼게요. 첫 번째 보면은 수출 신고 필증인데, 우리 매입 매출 전표 입력하라는 거니까 해당 날짜를 보니까 선적일이 6월 10, 온보드가 6월 10일이고 16번 제품 수출. 여기가 이제 중요하잖아요. 여기 수량이 지금 1000달러인데, 아니, 환율이 지금 지금 CFR이 34,500이잖아요. 그죠? 그리고 1,000원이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3,450만이잖아요. 그죠? 요걸 집어올 수 있어야 되겠고, 거래처는 어디죠? 거래처는, 안 보이나, 이렇게?
구매자 주소 A, B, C.
구매자 ABC네요. 그죠? 구매자 여기 있네요. 구매자 ABC. ABC 요새 핫한데 아닌가요? ABC 마트 난리 났던데? 그래서 이거 직수출하고, 수출 신고 번호도 있죠? 그러니까 거기에 5번이에요. 5번. 앞장에 5번 부분이니까 거기에 뭐 수출 신고 번호 41757 17-050611X 입력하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회계처리는 2번 이렇게 하면 돼요. 외상 거래니까, 그죠? 나중에 보통예금 받기로 했으니까 외상 이렇게 하면 돼요. 일단 회계 처리했죠, 그죠? 얘는 일단은 저 수출 신고 명세표도 해야 되잖아요, 그죠? 얘 했고, 그 다음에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거 나가서, 수출 신고부터 먼저 했어야 되는데, 이렇든 저렇든 간 후에, 그 다음에 얘는 6월 달인가요? 4월에서 6월 이렇게 하고, 수출 신고 번호 있잖아요. 지금 방금 했던 거, 귀찮지만 41757 17 05 06 11X. 잘못됐네. 왜 이렇게 되지? 41757 17 05 06 11X. 자, 맞네요. 그죠? 2018년도 우리가 6월 10일 온보드 통화코드는요, 미국. 저 환율은 1,000원. 외화 금액은 여기 34,500불 이렇게 될 것이고, ABC, 그죠? 여기까지 해보라 이 말이잖아요. 그죠? 두 개, 두 개, 그죠? 매매처 전표하고 여기까지 이렇게 해서 3점 해보세요 이 말이에요. 그죠? 서식을 지금 얘는 꽤 많이 물어보네요. 그죠? 하나 물어봤고, 그 다음에 얘 하시고요. 두 번째가 뭐냐면 이제 대손세액 공제니까 여기 클릭하셔가지고 일기 확정 4월에 6월 되는 것만 확인하면 돼요. 2018년도 두 번째 거 지금 5월 24일 대손금액은 726만원 이렇게 하면 여기는 대만, 대손사유는 소멸시 완성 6번 이렇게 하나 입력하고, 한 건 더 2018년도 두 번째 거 우리 6월 3일 대손금액은 2640원, 얘는 5만. 그 다음에 여기는 회생인가 이렇게 돼 있으니까 4번?
최종
아니면 잠깐만. 아, 채무자 파산에 관한 법률은 파산이구나. 1번 되겠습니다. 자, 뭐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죠? 이렇게 일단 두 개 해봤고요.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가 타개정 대체잖아요. 타개정 대체. 매입 매출 전표에 입력하고, 그러니까 이렇게 한 후에 아니고 가셔가지고 매입 매출 전표에 입력을 하고 되는 것만 보시면 날짜는 12월 말일자로 하려네요. 말일로 하고 30일로 하고 유형은 13번 껌들이지 뭐. 그 다음에 사업상 증여 해당 금액이 800 이렇게 될 것이고, 회사 코드는 없고요. 회계처리 분개는 뭐야, 생략이죠, 그죠? 빼고 나가고, 그럼 마지막에 뭐 하라고요? 신고서 돌려보고. 그럼 신고서에 반영하라 하면 다 돌려보라 이건가? 이게 확정이구나. 10월에서 이렇게 되면 요까지 있잖아요. 요거 여기에 있는 금액 있잖아요. 요거를 요구하는 거잖아요. 그죠? 그렇게 해서 세트. 뭐 그렇게 어려운 것보다는 이거 조각을 세 개로 내서, 그죠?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예전에 이거 타개정 대책 그래도 예전에 기출문제고, 대손세 이거에 있는 문제 기출문제 아닌 거 없어요. 다 기출문제 반복이니까 연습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요까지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있잖아요. 여기 우리가 원천세 부분이죠. 그래서 얘부터 먼저 하고, 일단 얘부터 하고, 기타 소득 자료니까 등록하고, 자, 요거만 논점이 되죠, 그죠? 요거 뭐 입력하는 거 해볼게요. 요거는 어렵지 않고 요거만 초점이 되면 되겠고, 논점이 되고, 얘는 그죠? 급여자료 하는 거는 제일 처음에 딱 살펴봤을 때 관리부 부장이잖아요. 관리부 부장이니까 그죠? 급여자료에 비과세할 때 야간 근로수당이랄지 있으면 과세가 돼야 된다는 점을 인식하고, 퇴직한, 중도 퇴사잖아요. 그럼 쉬워요. 그러면 마지막 최종급여, 그죠? 대장 만들 때 연말정산 자료, 그죠? 포함해서 급여 대장 만들고, 퇴직금 준 거 있잖아요. 퇴직금 준 거 원천징수 영수증하고 요거 만들어야 되네. 그죠? 그러니까 퇴직소득 자료만 입력하면 되는 게 아니고 뭐야?
원천징수 영수증까지 작성할 줄 알아야 돼요. 그것까지 하고 그 다음에 원천세 신고서까지 다 해봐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부양가족은 배우자밖에 없고 다른 가족 없다. 그럼 여기서 이제 비과세 보죠. 비과세는 하나, 둘, 셋. 근데 야간은 일단 뭐 어떻게 해야 돼요? 얘는 과세로 걸어야 돼요. 요것만, 요걸 딱 그죠? 과세로 걸을 수 있어요. 과세 걸고 나머지 식대는 식사를 제공하지 않고 있고 본인 차량을 업무에 사용하고 있고 실비정산 안 받고. 그럼 기본값이 되네요.
10만 원.
응?
자가운전 보조금, 자가운전 보조금 30만 원,
뭐라고요? 30만 원? 네, 30만 원.
20까지 되는 거.
아니 그러니까 30을 넣으면 한도 20은 비과세고 10만 원 자동 가잖아요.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비과세를 걸어놔야 되지. 맞잖아요. 만약에 자가운전 보조금이 비과세가 안 되면 30이 전부 다 과세되잖아요. 그러니까 얘는 비과세가 된다 이 말이잖아요. 그러니까 한도 내 비과세가 되는 거죠. 그죠? 한도 내 비과세란 말은 이 지금 수당이 비과세가 된다는 말이잖아요. 한도 내 비과세란 말은. 비과세가 안 되는 건 한도가 없으니까 다 뭐야? 과세가 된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얘는 비과세를 걸어놓으면 되잖아요. 그냥 냅두면 되고 얘만 수정을 잠깐 하면 되잖아요. 그죠? 그것만 해보면 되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악권이 뭐였죠, 이거? 바로 이거 있잖아요. 퇴직금을 1억 받았대요. 1억 받았대요. 여기 1억 받았어요. 퇴직 위로금하고 이렇게 받았어요. 받았어요. 우리 직원, 임직원 중 받았고, 근데 이 받은 거 중에 퇴직금으로 정작한 건 얼마예요? 3천만 원 내가 퇴직금으로 쓴 거고, 인출해서 쓴 거고, 나머지 7천은요? 예, 이연했다, 그죠? 다른 우리 퇴직연금 계좌랄지 이런 데 있죠. 개인형 IRP 쪽에 뭐야? 7천 이쪽에 불입했다 이 말이잖아요. 퇴직금이 아직 실현 안 됐죠? 그러니까 이걸 유보하는 거야. 계속 이연시키는 거야. 퇴직소득세의 그죠? 실현 시기를 나중에 실제로 받았을 때 어떻게 그때 이연을 하는 거예요. 요거 밑에 하단에다가 뭐야? 고금액만 적어주면 되는 거 아니에요. 요게 어려웠다는 거지. 그죠? 처음 나왔어요. 과세 이연제도에. 사람들이 많이 어려웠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얘는 좀 어느 정도 감점이 되고 여기 한 6점 맞추고 여기 2점 맞추고 가지고 8점 정도를 넘어갔어야 될 부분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걸 틀리더라도 괜찮아요. 틀리더라도 웬만큼 그걸 감안해서 다른 걸 맞추면 합격해요. 충분히 합격할 수 있는 시험이에요. 자, 여기까지 일단 살펴봤어요. 그래서 입력은 그죠? 조금 쉬었다가 같이 하면서 법인세하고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쉬었다 하겠습니다.